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티클입니다. 네, 이거 그 바, 바이러스 이게 그 이게 최신 모드라서 서바이벌 대신에 크리로 할 거예요. 네, 그러면은 지금 시작 바이러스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하이요.
아, 제 옆에 있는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일 나는 바이러스 치료하는 의사이다. 구석에 있는 한 식당에서 정체불명의 바이러스가 퍼졌다. 식당에서 바이러스에 감염된 감염자들은 감염된 지 약 열두 시간 만에 모두 사망했다. 열두 시간 만에 감염자들 모두 사망하게 만드는 이 바이러스. 감염자가 기침만 해도 감염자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감염시키고 <laughs> 감염자, 감염되는 감염자 모두를 열두 시간 만에 사망하게 만드는 치사율 백 퍼센트 바이러스다.
콜로 콜로 콜로.
이 바이러스에 걸리면 기침이 계속 나고 죽을 때는 칼에 찔릴 듯한 심한 고통을 느끼고 죽는다.
으아. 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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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로. 으아.
학교. 선생님 콜록콜록 에치 콜록콜록. 바이러스에 감염된 선생님 기침되어 반 학생들 전체가 바이러스에 감염됐다.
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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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로.
학생 앞으로 나가는 곳
화장실?
그쪽으로 가보세요. 화장실.
아이씨, 왜 일로?
사람 콜록콜록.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들 기침 때문에 주변에 볼일 보고 있던 사람들이 모두 감염이 됐다. 사람들 콜록콜록. 분명히 식당 안에서 바이러스에 감염됐던 사람들이 모두 사망했는데 왜 바이러스가 퍼졌을까? 바이러스가 퍼지게 된 이유를 알려면 식당에 있는 씨씨티비를 확인해야 되는데.
같이가. 어? 어, 나 신발이랑 바지 가져갈게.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게 상자에 있는 옷을 입고 씨씨티비를 확인하러 식당에 가자. 네, 갑옷을 입고요. 가요. 잠시 후. 이제 식당에 있는 길로 왔어. 사람들 보이지 않아.
전 도착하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사람들 거의 다니는 길이었는데.
아, 전화기 꺼진다.
뛰어가자.
<laughs> 잘 가라, 정모야. 콜로 콜로. 으아.
네, 여러분, 이거 효과음일 수도 있습니다.
친구가 죽었잖아. 이씨, 장사가 더 안 돼. 혼자서 나 몰래 그리고 있고.
네. 바이러스에 감염돼서 죽은 감염자이다. 가까이 갔다 감염될 수 있으니까.
나다. 나다.
네, 제 옆에 있는 이 소리, 소리 효과는,
내 대가리. 연.
예, 이 연, 이, 좀 이따가 한,
좀 이따 설명할게요.
네, 좀 마지막에 연이라는 사람 소개할 거예요. 저곳에 죽은 감염자들이 많다.
어디 동지들, 네 엄마도 있어.
많이 있다. 네, 이걸 그냥 효과음에 불과합니다.
아, 어, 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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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로.
식당에 도착했다. 식당에 도착했다. 안으로 들어가 씨씨티비 보고 오자. 식당 문이 잠겨있다. 역사를 찾아가자. 힌트. 길에 있던 죽은 감염자.
제가 이런 걸 많이 싫어하거든요. 왜냐면 이런 걸 귀찮아하거든요. 이건 효과음에 불과해요.
설마, 설마, 아, 동무의 얼굴을, 아, 아!
당신 얼굴이라잖아. 네, 다 됐습니다. 네, 이제 가기만 해야 돼요.
내가 뭐 얼마 가, 언제 가져왔냐?
과연 씨씨티비 제, 제대로 시켰을지 네, 긴장이 되는군요, 여러분.
안, 안 힘들어? 그렇게 가는 거?
갸우갸우.
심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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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쿵.
네, 옆에 있는 사람은 그냥 효과음에 불과합니다.
그만해.
식당 안에 죽은 감염자들이 많이,
깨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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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꼬다.
많이 무섭군요.
음. 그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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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무슨
그림. 확인 끝.
확인 끝. 나가자. 씨씨티비 확인 결과 바이러스에 걸리고도 죽지 않은, 죽지 않고 살아남은 생존자가 있었다.
뭐?
생존자 모습. 아니, 생존자가 있다. 다른 감염자들은 식당 안에서 피를 흘리며 죽었지만 그 감염자는 홀로 식당을 빠져나갔다.
콜록콜록.
그 감염자가 식당을 빠져나와 다른 사람들에게 바이러스를 옮긴 것 같다.
응.
하지만 이건 가지고도 정확히 그 감염자가 옮겼다는 걸 보긴 했는데 다시 확인한 증거를 찾아야겠어. 이천십팔 년 이천 네, 하루가 지났어요. 바이러스가 퍼진 지 하루 만에 감염자들 약 삼십만 명이 늘어났다.
전 세계 인구 한 칠십만 명 되는 것 같다는데.
이천십팔 년 칠월 일일 바이러스 퍼진 지 십 일째다. 감염자는 무려 약 팔백만 명이다.
호롤롤로.
치사율은 백 퍼센트이고 기침 한 번에도 순식간에 주위 사람에 감염된 바이러스 때문에 전 세계 인구 중 최소 팔십 퍼센트 사망할 것으로 예측합니다. 더 이상 피해를 막으려면 바이러스 치료할 수 있는 약을 만들어야 된다.
과연.
바이러스 스토리 바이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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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편도 곧 만들어집니다.
웹 검색에서 점프라고 치면은 제가 만든 다른 웹들도 나옵니다. 많이 다운로드 해주세요. 끝.
아, 이거 만든 사람, 이 사람이 진짜 아니라 다운받은 겁니다. 오해 금지.
네, 여러분, 이거는 지금 현재 바이러스입니다. 네, 이게 좀 초라하게 끝났지만 바이러스 이 편, 이 편 있잖아요. 이 편은 곧 만들어질 걸 하여서 좀 이따 깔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맨 마지막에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네, 그러면은 여러분 다음, <laughs> 다음 주에 봬요.
파이팅!
바이바이.
바이바이.